외국에서 사진을 찍고 싶다는 환상을 저는 좀 일단은 깨고 시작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죄송한 말씀인데. 초파리가 한 마리 날아다니네요. <laughs> 장문의 질문이 하나 또 올라왔습니다. 웨딩 쪽에서 어시로 일을 하고 있는데 한 2년 정도 경력 쌓아서 유럽 사진작가로 가고 싶은데 루틴 같은 게 궁금해요. 해외에서 우리나라 사진작가들은 어떤 시스템을 일을 하는지 궁금함. 어시로 얼마나 일을 하셨지? 좀 알려주실래요? 5개월. 객관적으로 평가했을 때 카메라 어느 정도 다루세요? 그러니까 아무데나 던져놔도 찍을 자신이 있고, 만약에 누가 뭐 유럽이라 그랬으니까 뭐 에펠탑 사진, 에펠탑 앞에서 찍은 사진을 보여줬다면은 거기 장소 찾아가서 그대로 찍을 자신 있으세요? 뭐 딱 봤을 때 얘는 여기서 조명을 쓰네, 그 있잖아요, 막 그 정도는 안 되시고 아직. 일단 이거는 뭐 저도 유럽 쪽에서 일을 해보고 그쪽 루트를 잘 아는 건 아니고 대충은 아는데 잘 아는 건 아니라서 요거는 제 생각이에요. 유럽 쪽에서 뭐 혹은 뭐 필리핀 혹은 제주도 스냅하시는 분들을 낮게 평가하는 건 아닌데 그분들이 사진을 못 찍는다는 얘기도 아니고 생각보다 풍경이 반응해준다는 느낌을 저는 많이 받아요. 그 동네 놀러 가면은 찍는데 대충 정해져 있잖아요. 어디서 뭐 찍고 그런 거. 그런 게 있으니까 굳이 막 나만의 사진을 만드시는 것도 좋은데 굳이 내 걸 못 만들더라도 그냥 남들이 찍는 것만 따라할 정도의 실력이 된다고 되면 저는 굳이 거기서 플러스 알파에는 이제 내 사진, 좋은 사진 찍는 거고 최소한 그 정도만 되면 실력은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주위에서 뭐 필리핀이나 이쪽에서는 스냅하시는 분들 좀 계셨는데 대충 카메라 좀 만질 줄 알면은 소개 좀 시켜달라 그런 분들 되게 많아요. 그리고 일단 해외잖아요. 근데 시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들 보면은 시즌 때 바짝 벌고 비시즌 때 와서 놀아. <laughs> 제일 중요한 거는 가서 일을 하고 싶으시면은 솔직히 그냥 말씀드리면은 인맥으로 찾아가는 게 제일 빨라요. 내가 실력이 정말 대단해서 사진을 정말 잘 찍어요. 미쳤어. 내가 한 장 찍으면은 작품이야. 야, 그 산타라는 애가 와서 사진 한 장 찍어준대. 우와. 이게 아닌 이상 솔직히 사람들이 보는 거는 내가 만약에 뭐 파리를 간다 그랬을 때 파리를 갔을 때 내 사진을 안정적으로 잘 찍어줄 사람을 찾아요. 근데 그 사람들 보면은 대부분 그 현지에 뭔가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사는데 불편함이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고요. 한국 사람이 비자나 이런 거 받아서 갈 방법은 거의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3개월이에요. 가봤자 3개월이야. 가봤자 좋은 일 많이 못해요. 자리 잡아야 돼. 자리 잡으려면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돼. 말씀드린 거 3개월 채우고 나왔다, 3개월 채우고 나왔다. 이것도 그 법들 있어가지고 까다롭잖아요. 비자 이런 거 까다롭잖아. 그래서 힘들고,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뭐냐면은요, 인맥으로 가는 거예요. 아, 형, 뭐 이번에 사람 구한 다음에 나 한 번만 써줘. 나도 이게 파리 한번 갔다 오자. 이런 것도 있고, 기본으로 영어나 그 나라에서 통용되는 언어는 해야 되는 것도 기본이고, 어느 정도 가이드까지 해줘야 돼 또. 이쪽으로 와보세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이쁜데 돌아다니면서 찍을 정도까지는 해야 돼요. 제가 가서 한 적은 없지만 해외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한테 얘기 들은 건 이런 게 많아요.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진짜 우리나라에서 사람들이, 그러니까 외국에서 외국 사람들 상대로 할 생각은 뭐 전혀 없어요. 뭐 당연히 안 되겠죠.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, 그러니까 흔히 뭐 이제 뭐 신혼여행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우리 파리를 간다고 쳤을 때, 우리가 이제 신혼여행 파리 가는데 파리에서 사진 잘 찍어준 사람 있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찾는단 말이에요. 거기서 검색어에 나올 정도로 우리나라에서도 마케팅이 돼 있어야 돼요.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샘플 사진도 있어야 되고 어느 정도 실력도 있어야 되고 거기서 찍었던 경험과 커리어가 있어야죠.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냐면은 내가 그 나라에서 어느 정도 있을 수 있을 정도의 여유가 없고 그런 게 없으면 힘들어요. 자리 잡기 힘들어요. 그래서 자리 잡은 사람한테 붙어서 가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요. 사진 실력은 그렇게 내가 보기에 중요하지 않아요. 왜냐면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스튜디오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사진 잘 찍는다라고 절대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 사람들이 못 찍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중에는 진짜 사진 못 찍는 애들도 많아요. 근데 이 배경에선 조명 이렇게 치고 세팅값 이렇게 들어오고 4시쯤 되면은 이렇게 빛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자연광으로 찍을 해가 좋을 땐 여기서 이 느낌으로 찍으면 오케이 콜 이런 식으로 가는데 걔네는 머리로 외우고 찍는 거예요. 그런 애들이 진짜 있어요. 근데 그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잖아요. 저는 95% 정도라고 보는데 인물 사진은 95%는 인물이에요. 원빈 이나영 갖다 놓고 추리닝 입혀놓고 찍어봐. 그게 작품이지. 저 같은 놈 정장에다가 비싼 거 막 몇백만 원어치 명품 몇천만 원어치 짝 빼 입혀도 누가 그거를 뭐 진짜 이렇게 와 멋있다라고 보겠어요. 그냥 아저씨네 이렇게 보겠지. 인물 사진은 이런데 풍경 사진은 그렇잖아요. 내가 사진을 아무리 잘 찍어봤자 우리 동네 놀이터에서는 잘 찍은 놀이터 사진밖에 안 나와요. 근데 해외 유명한 명소 가서 찍어요. 그냥 해가 좀 질 때쯤에 야 여기서 이거 씨 딱 찍어버리면 우와 에펠탑 딱 나오고 요 사이에서 그럼 햇빛 딱 들어오고 야 이 시간은 여기서 찍어야지 우와. 몰라, 해외 다녀본 적이 없어서 파리 에펠탑밖에 몰라. 맞나 이것도 맞나도 모르겠네. 근데 이러는 건데 어쨌든 지정된 데에서만 찍어요. 그리고 그 사람들은 당연히 해외 갔기 때문에 더 비싼 비용을 지불하고 나는 해외에서까지 일하기 때문에 비싼 비용을 받는 거고 그건데 사진은 그냥 제가 아까 처음에 질문 드렸던 그거예요. 남들이 찍은 사진 보고 가서 어? 이 사진 이때쯤 가서 이렇게 가서 찍으면 되겠네? 스팟이 어디지? 뒤지다가 아, 스팟이 여기였구나. 이 정도의 눈만 있으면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이게 제가 이날님께 펼폄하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 뭐냐면은요, 일단 우리나라에서 기본을 잡으신 다음에 외국으로 나가시고, 그리고 스튜디오에서 일 배우시면은 생각보다 스튜디오 사람들하고만 놀아가지고 인맥이 그렇게 넓지 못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5개월에 아직 그 정도 실력 안 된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요즘에는 혼자서, 그러니까 예전 같은 경우에는 스튜디오에서 일을 받아서 했는데 요즘에는 뭐 유튜브가 아니지? 인스타라던가 뭐 사진 그런 페이스북에 큰데 그런 데라던가 가가지고 name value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잖아요. 그렇게 해서 내가 사진을 잘 찍던 안 찍던 모르지만 일단 뭐 인스타 팔로워가 한 몇천 명 돼요. 그런 식으로 해서 어프로치가 들어가야지 이제 예전처럼 스튜디오 경력 몇 년에 사진 이만큼 찍어요는 안 먹힐 것 같아요. 스튜디오에서 기본적인 사진 배우고 일단 내가 돈을 벌어 먹어야 되니까 좋아하는 일 하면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, 플러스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대로 하시고 내 커리어를 쌓아가야죠. 그래서 이제 남들한테 딱 보여줬을 때 이만큼 사진 찍습니다 까지 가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야지 이제 이런 걸 보여줘서 만약에 진짜 이거 보고 있는데 여기 이제 KH님 같은 경우에는 외국에 지금 살고 계시거든요. 근데 이런 분이 갑자기 오셔가지고 혹시 사진 잘 찍으시는 분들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어요? 산타님이라고 딱 했는데, 이렇게 딱 했는데 거기서 딱 보고 저 사진 좀 찍는데 해외 가보고 싶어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될 수도 있는 거고, 기회는 언제 올지 몰라요. 진짜 기회는 언제 올지 몰라요. 그러니까 그때 준비하셔서 실력이랑 어느 정도 그 포트폴리오 이런 거 만들어 두시고 나 이 정도 찍습니다 해두시면은 솔직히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것도 사진 정말 잘 찍어서 몸값 비싼 사람 아니거든요. 이것도 사업이기 때문에 기본으로 평타 이상 치고 그냥 해외 생활 좀 하고 그냥 뭐 이렇게 하면서 너 남는 시간에 재밌게 놀아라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. 근데 시즌 되면 바쁘긴 해요. 시즌 되면 미친 듯이 바쁘다 그랬었어. 그렇게 있으니까 그래서 그 정도까지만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, 가장 기본적인 거는 스튜디오에서 일해서 사진이 정말 많이 들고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. 스튜디오는 스튜디오일 뿐이야. 웨딩 잘 찍는 사람은 베이비 못 찍고요. 베이비 잘 찍는 사람도 웨딩 못 찍어요. 음식 잘 찍는 사람이 사진 잘 찍는 거 아니고 사진을 잘하는 사람이 모든 걸 다 잘 찍는 건 아니에요. 제가 레슨 갔던 회사에서 이제 사진을 너무 자기네 마음대로 못 찍는다 그래서 쇼핑몰 하시는 분이었는데 자기가 직접 찍어보고 싶다고 어느 대학 사진 교수가 찍어줬대. 저 욕했어요. 이따구로 쇼핑몰 사진 이따구로 찍으면 안 된다고.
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그 특성이라는 걸 배우셔야 되니까 해외에 있는 업체에 취업하면 좋죠. 해외에 있는 업체에 취업하면 제일 좋은데 해외에 있는 업체에 취업하기가 힘들어요. 제가 또, 나 여기서 잘난 척 한번 하면은 <laughs> 제가 일본에서 일을 할 때 좀 잘 나갔어요. 일본에서 일할 때 좀 잘 나가가지고 어느 정도냐면요. 외국에 나갔을 때, 그러니까 만약에 한국에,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일본에 갔어요. 일본에서 외국인들은, 그러니까 어쨌든 외국인들은 어떤 입장이냐면 비자의 노예예요. 비자를 받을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바뀌어요. 근데 굳이 프랑스에서 프랑스어를 잘하는 한국인도 많고 그런데 KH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거예요. 비자 같은 거 기본으로 내가 다 해결해야 돼요. 비자까지 내주려면은 비용도 너무 많이 들고요. 그리고 까놓고 얘기해서 그래, 나 너가 너무 마음에 들어. 너의 열정을 깊이 살게. 오케이. 너 우리 회사에서 일해 하더라도 나라에서 인정을 안 해줘요. 알겠습니다. 당신이 이 사람을 쓰고 싶어하는 건 알겠어요. 근데 이 사람은 사진 쪽에 경력도 없고 사진 학과를 나온 것도 아니고 그리고 굳이 사진을 쓰는데 왜 한국인이 필요하죠? 이런 질문이 다 나와요. 그래서 제가 좀 잘난 체 한다 그러는 게 제가 일본에 있을 때 좀 잘 나가서 <laughs> 회사에서 좀 높은 위치에 있어가지고 제가 비자를 몇 명을 내줬어요. 비자를 내주는데 저는 일본학과였으니까 일본에서 내주기 편했어. 비자 내주기 정말 힘들어요. 이달님이 정말 뭐 만약에 유럽 쪽 어느 나라에 뭐 국적을 두 개 갖고 있고 이래서 비자 문제가 없고 그런 게 아닌 이상 그 사람들 입장에선 돈 내고 리스크를 져가면서 쓸 이유가 없어요. 취업을 하게 되면 돈벌이는 되는데요. 자, 생각을 해보세요. 만약에 우리나라 했는데 뭐 처음으로 취직해서 한 150, 160 받는다고 쳐봐요. 해외라서 물가 비싸죠. 뭐 밥값도 비쌀 거야 아마 유럽 쪽은. 제가 <laughs> 뭐 하여튼 어쨌든 이래저래 해가지고 나가는 돈이 더 많아요. 아, 또 여기 또 현지인이 계시니까 또 KH님 또 이제 또 바로바로 나오는. 그쵸. 그래서 외국인 노동자예요 보통. 노동일이 아닌 이상 사진하고 이런 일들은 걔네 나라 애들도 얼마나 많이 하고 싶어요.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꿈을 깨시는 게 나아요. 그런 식으로 간단하게 생각하시는 건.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약간 이거는 불법이고 편법이죠. 관광비자로 가서 일을 하는 건 불법이고 편법이지만 대부분 이렇게 하세요. 왜 그러겠어요? 그 나라에서 비자를 못 따니까. 비자가 없으면은 뭘 할 수가 없어요. 여러분 까놓고 얘기해서 핸드폰도 못 만들어 그 나라에서. 정말 간단한 건데 내가 일을 정말 잘 뭐 돈을 정말 잘해 그래봤자 그럼 결국은 어떻게 돼요? 나를 거기까지 데려가준 사람한테 목이 멜 수밖에 없는 거야. 그러니까 비자의 노예 외국인 노동자가 되는 거예요. 외국에서 사진을 찍고 싶다는 환상을 저는 좀 일단은 깨고 시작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죄송한 말씀인데 이 업계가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, 사진업계가 어떻게 진짜 그 사진 찍는 사람들이 쓰레기 같은 대접을 받고 있는지 이거부터 아시고, 제가 몇 주 전에 방송했던 거에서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. 20년, 막 17, 8년 이렇게 사진 하신 분들이 이제 사진 안 하고 면허를 딸까 고민을 하고 계신다고. 생각보다 사진 쪽이 벌어먹기 힘들어요. 그런 것도 좋지만 그냥 이거는 그냥 제 그건데, 차라리 한국에서 유명해지시면은요 그런 거 있거든요. 돈 많은 분들이 요즘에도 있나 모르겠는데 예전엔 좀 있었는데 되게 돈이 많으신, 나 근데 잠깐만 오늘 다 너무 못생기게 나온다. <laughs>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돈 많으신 분들이 해외여행을 갈 때 우리 따라다니면서 사진만 찍어주세요 이런 사람을 구하는 경우가 있어요. 내 인생 영상을 남기고 싶은 게 중요한 거죠. 나는 재밌게 놀기만 하고 너는 내 사진만 찍어줘. 이걸 남겨줘. 돈 많은 사람들한테는 그거 돈도 아니지. 우리한테는 엄청 큰 돈이지만 차라리 그렇게 가시는 게 나을 수도 있고, 해외에서 막 맨 처음엔 그랬어. 제주도도 그렇고 해외도 그렇고 현지 스냅 찾는 분들 많았는데 요즘에 뭐 잘 찍는다 그러더니 몇 시간 안 찍어주더라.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 걸로 알아요. 그래서 차라리 그쪽으로 가서 찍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. 한국에서 네임밸류 높이신 다음에.